캠핑카를 타고 북미 이만 오천 킬로미터 여행기 열여섯 번째 동창과 지인들을 만나는 편입니다. 보스톤, 뉴욕, 프린스톤입니다. 퀘벡 가는 길은 비가 내렸습니다. 도로 사인이 불어로 바뀌어 완전히 먹통이 되어 애를 먹었습니다. 어렵게 찾은 캠프장에 도착해서 저녁엔 인근 마을에 옥수수 파티가 벌어지고 있었죠. 당초 대서양의 노바스코티아까지 가려고 했던 계획은 특별한 이슈가 없어 포기하고 미국 국경을 넘-, 넘었습니다. 이곳에선 매우 까다롭게 검역을 해서 초록색 식물이 있으면 안 됐습니다. 우리는 대파와 호박만을 압수당한 것으로 만족했죠. 오늘 보스턴에 가는 곳은 베이커씨 집입니다. 육십 년대 평화봉사단으로 한국에 와서 집사람 모교 서울, 서울 사대 부여중에 근무했던 에디와 다이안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들 헤이든과 한국서 입양한 미진입니다. 베이커 씨는 하버드 영국연구소에서 부소장으로 근무하면서 한국에 많은 인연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거의 일 년에 한 번은 한국에 와서 같이 여행을 가기도 했으며 처가의 전가족과 함께 식사도 했습니다. 보스턴 외곽 한적한 동네에 그의 집이 있습니다. 캠핑카를 주차장에 넣었는데 장이가 애를 먹었습니다. 에디는 여행 중이라 집에 없었습니다. 입양한 미진네 애들이고 다이안도 많이 늙었습니다. 애들이 귀엽죠? 인근 식당에서 저녁을 같이 하고 다음날 다이안은 와플과 블루베리 토핑에 메인주 앱, 메이플 시럽을 아침으로 차렸습니다. 타판지 다리를 건너 김성환을 만나러 버틀러의 월마트로 갔습니다. 김성환은 학교 시절 같이 농구를 많이 했습니다. 한국서 늦게 미국으로 가서 양식기류를 수입해 파는 일로 잘 지내고 있고 인도네시아 공장으로 출장 가는 길에 한국에 들리면 반드시 만났던 친구입니다. 그는 뉴저지 외곽에서 살고 있고 가능한 한 현지화하기 위한 노력으로 라이프스타일이 매우 미국화되었습니다. 우리가 묵을 캠프장은 그가 겨울에 스키를 즐기는 리조트입니다. 이곳에 캠핑카 파킹 후 뉴욕의 친구들을 만나도록 네 시간의 왕복 서비스를 하러 맨하탄까지 안내했습니다. 뉴욕은 엘에이 다음으로 동창이 많이 사는 도시입니다. 정식이는 산악반 친구로 초기에 이민 가서 고생 후 지금은 금융회사에 근무하여 보기가 좋습니다. 한국 방통대에서 한의학을 공부하고 그 후 네팔에 의료봉사하러 연 일 회는 그곳을 간다고 합니다. 박형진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석창호는 의사입니다. 알래스카에 같이 갔던 이종기 그리고 며칠 후 만날 찰스톤의 이기진의 와이프 세 사람이 절친으로 이대 약대 동기동창입니다.
특히 석창호의 딸 둘이 클린턴 대통령이 받았던 로즈 장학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먼 곳에서 와 이렇게 만나고 또 헤어집니다. 성환이가 술도 못 먹고 다시 두 시간을 운전해서 우리 캠핑카가 있는 스키장 레조트로 데려다주고 같이 잔 후에 아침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고맙죠? 서울로 오면 술 한잔 사야죠. 다음날 프린스턴 대학 앞에 있는 박노송이 집입니다. 캠핑카가 넉넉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박노송은 대구 출신으로 한국말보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를 더 잘합니다. 홍콩서 오래 근무하다 미국으로 왔습니다. 이 친구도 지독한 원리주의자로 친한 친구 부부끼리 랍스터 낚시 여행 가기로 약속 후 가기 전날 배 선장이 낚시 허가가 있는지를 묻고 없다고 하자 혼자서 안 갔습니다. 유영수도 농구를 같이 했습니다. 세탁소를 했으나 지금은 은퇴를 했고 박노송은 한국에 자주 와 가끔 만났습니다. 황강호는 만난 지 오래되었군요. 세탁소를 하고 있습니다. 뉴욕서 친구 모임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워싱턴으로 향합니다.